여러분, 드디어 디딤 영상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이 더 특별한 이유는 드디어 미분 적분 중에 미분을 배우기 시작할 거예요. 오늘부터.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미분을 처음 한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이 어렵게 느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주변 어르신들이 어, 미적분은 어려워 이런 얘기를 평소에 하시는 걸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막상 배우고 나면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는 않구나. 그리고 생각보다 일상생활에도 꽤 유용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미분계수를 배우기 시작할 건데요. 미분계수를 배우기 전에 알아야 하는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어요. 그 중요한 개념의 이름은 평균 변화율입니다. 자, 평균 변화율에 대해서 쌤이 설명하기 위해서요. 쌤이 간단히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준비했고요. 여러분은 이거 교과서 오십이 쪽부터 오늘 오십사 쪽까지 배울 건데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십이 쪽에 아래쪽에 평균 변화율에 대한 설명이 써 있습니다. 쌤이 다시 한번 간단하게 한번 그래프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X축, Y축, Y는 에프엑스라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그래프를 그려놨고요. 여기에 어, 하, X값이 A일 때 함수값을 우리는 에프에이라고 표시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X값이 B일 때의 함수값을 우리는 에프비라고 표시하는 거 이미 아실 거예요. 자, 그 평균 변화율은 뭐냐면요. 이 두 개의 점 사이에 평균적으로 얼만큼 변했는가에 대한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선생님 비율은 분수잖아요. 맞아요. 분수로 나타낼 거고요. 근데 그 모양이 좀 예쁘지 않지만 그 모양을 잘 찬찬히 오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보면요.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 어, 이거 X값이 증가한 거분의 Y값의 증가량 요거를 평균 변화율로 나타내기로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걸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표시할 때 새로운 기호가 하나 있어서 소개해 드려요. 자, 여기 X값의 변화량을 지금부터 델타 X라고 표현할 거고요. Y값의 변화량을 델타 Y라고 표시할 겁니다. 여러분이 처음 보는 기호가 나왔죠. 이 델타라는 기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이 친구의 이름은 델타이고요. 얘는 그리스 문자입니다. 자, 이 그리스 문자는 어디서 온 거냐면요. 어, 쌤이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지만 굳이 소개를 해드리자면 difference라고 하는 차이를 뜻하는 영어 단어에서 왔어요. 자, 대단한 게 아니죠. 그래서 이 델타 X라는 뜻은 뭐냐면 X값의 차이를 말하고요. 델타 Y는 Y값의 차이를 말합니다. 차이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서 구하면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델타 X와 델타 Y는 빼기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평균 변화율의 정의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델타 x분의 델타 y로 지금부터 정의를 할 거예요. 기억해 두세요. 자, x가 변하는 동안, 아이고 죄송해요. y가 얼만큼 변했는지, x가 변하는 동안 y가 얼만큼 변했는지를 나타내는 게 평균 변화율입니다. 자, 그럼 여기 식에서 보시면요. 델타 x는요. 원래 큰 값에서 작은 값 빼면 되죠. 자, 큰 값 b에서 작은 값 a 빼서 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분모는 b 빼기 a분의, 자, 분자는 큰 값이 에프비였네요. 작은 값이 에프에이였어요. 요 차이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어, 하나만 바꿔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 b라는 값은 어떻게 쓸 수도 있냐면 이 a라는 값에다가 델타 x만큼을 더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요거를 a 플러스 델타 x라고 나타내는 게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요. 이 에프비는 어떻게 나타내는 게 가능하냐면 b를 a 플러스 델타 x로 나타낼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저 파란색으로 쓴 수식을 도입해 보면 분모는요. b가 a 플러스 델타 x였으니까 거기서 a를 빼는 거니까 분모에는 델타 x만 남고요. 분자에는 a 플러스 델타 x 빼기 에프에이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게 가능할 겁니다. 자, 식이 되게 복잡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x의 차이분의 y의 차이, 요게 평균 변화율의 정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런데 여러분, 요거 요식 있죠. 야, 요식을 보면서 선생님 어디선가 많이 봤던 식이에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다면 정답 맞습니다. 자, 평균 변화율은요. 우리 기울기 구할 때도 썼었어요. 직선의 기울기 구할 때도 많이 썼었고요. 그 변화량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걸 떠올리셨다면 똑띠똑띠 지금까지 잘 배우고 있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자, 그거에 대한 얘기가요. 교과서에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B 빼기 A 여기 요 차이를 X의 증분이라고 말하고 그거를 기호로는 델타 X로 쓴다. 그 다음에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즉 요 차이죠. 요 차이를 Y의 증분이라고 부르고 델타 Y와 같이 나타낸다. 그래서 델타 X는 B 빼기 A, 델타 Y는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근데 B 대신에 A 플러스 델타 X를 넣을 수 있으니까 요렇게 표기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게 교과서의 설명으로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델타 X분의 델타 Y를 이렇게 표시하는 게 가능하고요. 얘를 평균 변화율이라고 부른다까지가 여기에 정의입니다. 자, 평균 변화율을 그럼 여러분 실제로 구해 보셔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여기 키 한번 먼저 보고 갈까요?
자, 이 친구요. 수란이가요. 열네 살부터 열일곱 살까지 컸어요. 오호, 몇 년 동안 자랐죠? 그쵸? 한 칸, 두 칸, 세 칸, 삼 년 동안 자랐어요. 자, 키는 얼만큼 컸어요? 백오십구에서 백육십오까지 컸네요. 오호라, 육 센티미터가 컸어요. 그러면 일 년에 몇 센티미터씩 자랐는지 우리 이런 거 많이 따지잖아요. 이 평균 변화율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자, 전체 삼 년 동안 육 센티미터가 자랐다는 얘기는 일 년 동안 평균 이 센티미터 정도씩 자랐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요렇게 평균 변화율을 구하시면 돼요. 어, 대단한 게 아니죠. 평균적으로 얼마큼 자랐는가 이걸 알아보고 싶을 때 쓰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수식으로 나오면 여러분이 당황할 수도 있어서 쌤이 예제 일 번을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려고 해요. 자, 오십삼 쪽에 있는 예제 일 번 같이 볼게요. 에프엑스가 엑스제곱이라고 할 때 평균 변화율을 구해보래요. 첫 번째, x가 일에서 삼까지 변한다고 할 때 구하라고 했죠. 평균 변화율의 정의는 델타 x분의 델타 y. 델타 x는 x의 변화량, x가 일에서 삼까지 변하니까 델타 x는 삼 빼기 일. 그 다음에 여기는 델타 y는 에프 삼 빼기 에프 일이죠. 자, 근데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x제곱이었으니까 삼 제곱하면 구 빼기 일. 그래서 답은 이분의 팔. 오호라, 평균 변화율이 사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기호로 나와도 마찬가지예요. 당황하지 않고 우리 기호로 한번 구해 볼게요. 자, 두 번째, 예제 일 번에 이 번을 보시면요. A에서 A 플러스 델타 X까지 변한대요. 그럼 A 플러스 델타 X에서 A 빼시면 돼요. 분자는 에프에이 플러스 델타 X에서 에프에이 빼시면 되죠. 자, 이거 이렇게 없어지네요. 그래서 분모는 델타 X만 남고요. 그다음 분자는 요 식에다 대입하셔야 되거든요. F식에다가. 그럼 A 플러스 델타 X의 제곱에서 A 제곱을 빼는 거나 마찬가지. 한 번만 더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이거 제곱 풀 줄 알죠? A 제곱 플러스 이에이 델타 X 플러스 델타 X의 제곱 빼기 A 제곱. A 제곱 없어졌고요. 그다음 델타 X로 묶이네요. 델타 X 이에이 더하기 델타 X. 그럼 델타 X 약분까지 해버리면 남는 건 이에이 플러스 델타 X가 나옵니다. <gasps> 계산이 좀 복잡하죠? 그리고 다 풀었는데 답이 이렇게 나왔어요. 선생님 이게 답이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좀 찝찝한데요. 처음에는 어, 이거 계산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처음에만 이런 계산이 있고 나중에는 아마 극한으로 다 없어질 거예요. 평균 변화율에 적응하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찝찝하지만 이렇게 나와도 답이라는 걸 인정해 주시라는 거 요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내용은 미분계수예요. 미분계수가 오늘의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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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내용이고요. 사실 이걸 하기 위해서 평균 변화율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쌤이 좀 전에 평균 변화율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어요. 평균 변화율은 평균적으로 얼만큼 변했는가 하는 내용이고요. 어, 기준이 되는 게 x값이고 그 기준에 해당해서 y가 얼만큼 변했는가, 즉 델타 x분의 델타 y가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었어요.
자, 복잡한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내는 게 가능했었냐면 델타 x분의 fa 플러스 델타 x 빼기 fa 요렇게까지 나타내는 게 가능했었죠. 자, 요걸 기억하시면 미분계수는 껌입니다. 자, 요 내용이 그대로 나타나는데요. 미분계수는 한마디로 말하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에요. 뭐라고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 자, 그렇다면 여러분 아시다시피요. 극한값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 아시죠? 맞아요. 선생님이 예전에도 얘기했었죠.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이렇게 만나야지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미분계수는 항상 좌극한, 우극한이 존재해야 존재하는 극한값의 한 종류고요. 그래서 미분계수가 존재할 수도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점에 따라서, 함수에 따라서요. 그래서 항상 존재하는 값은 아니고요. 모든 함수가 미분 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존재하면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미분계수는 어떻게 정의한다고 했죠? 그쵸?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 어떤 의미냐면요. 요거예요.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입니다. 어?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이랑 똑같은 식이 지금 여기 들어있죠. 그런데 델타 x를 어디로 보내고 있어요? 맞아요. 영으로 보내고 있어요. 자, 한 번만 다시 써보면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합니다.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a 플러스 델타 x 빼기 fa. 복잡해 보이죠? 그렇지만 사실 이 뒷부분은 평균 변화율 식이고요. 델타 x가 영으로 간다는 극한값 기호만 붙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미분계수는요. 어, x가 변화가 엄청나게 작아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하나의 점 근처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돌아가 보시면요. 요 델타 x를 영으로 보내는 거니까 요 차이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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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서 요 점 근처에서 보겠다는 뜻이구나 라고 여기서는 알아둘게요. 나중에 다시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요. 교과서에는 설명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x는 a의 미분계수는 요렇게 쓴다고 정의되어 있네요. 자, 새로운 기호가 하나 나왔는데요. 에프 프라임 에이라고 이걸 정의를 할 거래요. 지금부터. 그냥 이름이고요. 미분계수를 나타내는 기호. 여기 점 프라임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 확인 문제를 오늘 풀면 끝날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를 하나 줬고요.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래요. 다시 말하면 에프 프라임 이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정의에 따르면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했었죠. 자, 그런데 조금만 더 예쁘게 써보면, 자, 델타 x는 영으로 보낼 거고요. f 이 근처에서가 궁금하니까 여기 a 값 대신에 이를 넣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플러스 델타 x 빼기 에프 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 계산만 하면 끝나거든요. 계산 여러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델타 x분의 삼의 이 플러스 델타 x의 제곱. 왜냐하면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이었으니까 거기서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쌤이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자, 델타 x분의 삼 곱하기 안에 완전 제곱 풀면 사 더하기 사 델타 x 더하기 델타 x의 제곱 빼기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죠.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이거 십이네요. 여기도 십이 있으니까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델타 x로 아예 묶으면서 한번 빼볼까요? 델타 x로 묶으면 자, 여기 계산하면 원래 삼 곱하기 사의 델타 x였죠. 그러면 십이 델타 x니까 앞에 묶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삼 델타 x 제곱이었죠. 근데 앞에 델타 x 뽑았으니까 오, 삼 델타 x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델타 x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남는 게 요 값이네요. 그런데 지금 우리 x를 영으로 보내고 있잖아요. 그럼 이 부분이 영으로 가겠네요. 그럼 답은 십이가 되는 거 맞나요? 네, 교과서에 나온 요거 지금 개념 확인 문제 풀어본 거고요. 계산하면 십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문제 선생님이 올려준 거 한번 더 풀어보고 오세요. 여기 지금 익숙하지 않지만 쌤이 한 두세 시간에 나눠서 개념 설명을 천천히 다시 해드릴 거니까 당황하지 않고 오늘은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라는 게 있었다. 모양이 이렇게 생겼었다 라는 것 정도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어요. 안녕.